헉! 목에다 안 발랐어. 날이 아주 좋네요. 이렇게 저는 아오리 청사과를 좋아합니다.
이 부르르 떨리는 순삭.
오늘은 당고를 먹어요. 강아지가 자기도 껴달라고 막 난리 난리 그냥. 왜 시켰냐면은 저 원래 그 늘러붙은 거 막 누나 이거 먹으면은 죽는 거 아니야? 이런 거를 진짜 좋아해요. 삼각김밥처럼 생겼지만 뭐 그런 완전 싸구려 그런 건 아니에요. 귀여워. 아자아자. 우와! 이렇게. 헐, 너무 좋아. 볶음밥 바닥에 늘러붙은 거. 와. 정면 좀 예쁜데? 나는 근데 이게 하면은 이렇게 웨이브 지는 건 좋은데 좀 마음에 안 드는 건 완전 눌려있잖아. 그래서 마음에 안 들어. 응, 이게 싫어. 살려볼게요. 저의 포인트, 여기 볼륨. 큰일이야. 아주 아주 울프컷 같아졌어. 어떡해요, 여러분. 뭐 정면에서 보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나쁜가? 기름은 좀 잡아야겠다. 헉! 목에다 안 발랐어. 호러물인데 제가 요괴인 거예요. 어? 말해도 되나? 외모지상주의라는 큰 틀을 가져가는데 거기서 이제 주인공이 말을 해도 되는 건가? 제가 원래 호러, 오컬트 막 이런 거 정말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감독님과도 뭐 좀 흥미진진하게 얘기를 많이 나눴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그 공포 영화의 국룰이잖아요. 흰자가 많이 보이는 <laughs> 배우를 선호를 하신다는 게, 네, 다행히 제가 좋아하는 장르랑 조금 부합 파는 페이스를 가져서 또 한 번의 좋은 경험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조금 촉박해요, 일정이.
이번 주에 리딩을 한번 하고 다음 주에 삼 회차 촬영을 하고 단편인데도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주가 바로 시사회예요. 엄청나죠.
그래도 감독님께서 그 앉은 자리에서 흔쾌히 이제 하고 싶다고 해주셔가지고 너무 좋죠. 그리고 또 오늘 재밌었던 점은 멜로나 <laughs> 그런 거에 어울리는 얼굴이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런가? 그래도 지금 웹드라마 이제 나오는 그거에서 로맨스였는데 아무튼 요지는 무엇이었냐면 오늘도 그러셨어요. 많은 프로필을 받아보셨겠죠. 근데 다 예쁘고 다 잘생겼다. 근데 그거에 진짜 동의합니다. 요즘에 어, 배우 중에서 자기 관리를 다 너무 잘하시잖아요. 최근에 살을 조금 찌웠던 이유가 그런 비슷한 거였어요. 다 말라깽이야, 다 말라깽이 예뻐. 청순하기를 노력하고 자꾸 예쁘기를 노력하고 이런 배우 너무 많다 라고 하셨는데 그쵸? 그래서 저는 어떠한 역할을 하게 되었냐, 어, 성형외과 코디라고 하죠. 그 진짜 웃겨요. 저 그런 상담실장? 그런 거 되게 잘 어울린다는 소리 너무 많이 들은 거예요. 대학교 때도 막 일 학년 때 야, 효민아, 니는 연기 안 하면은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. 막 성형외과 코디 하면은 진짜 잘 팔겠다, 영업 진짜 잘하겠다 이런 소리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. 왜냐면은 어, 제가 말하는 화법이 그런 건지 파우치 같은 거 뭐 화장하는 것도 다 따라서 하는 거예요. 다 찍어가고. 근데 나는 그거를 영업하려고 한 말이 아닌데 그냥 나도 모르게. 음. <laughs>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저는 상담실장 역을 하게 됐는데 자기의 외모에 자신감이 없는 사람에게 딱 이렇게 명함을 주면서 홀리는 거죠. 예쁘게 만들어주겠다고. 근데 사실은 그 여자가 요괴였다. 저기 지하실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? 거기서 그 요괴의 대장이 돼서 <laughs> 그렇지만 다음번에 장편에서 같이 해보고 싶다. 요즘 배우분들이랑 관계자분들이랑 정말 다 똑같은 얘기를 하시는 게 이십오 년도까지 정말 작품이 없고 요즘 진짜 작품이 없다. 그래서 되게 출연료를 엄청 높게 받으시는 그런 분들도 지금 쇼츠 드라마, 웹드라마 이런 거에서 되게 음, 조금 받고 하신다고 좀 많이 들었거든요, 주변에서. 이번에도 되게 많이 지원을 하셨다고 하는데 이제 그 중에 한 명이 됐다는 거에서 아, 이건 나를 칭찬하려고 하는 그게 아니라 그만큼 정말 이제 단편에도 엄청난 경쟁률이 있고 정말 그래서 한 작품 한 작품을 더욱더 소중히 해야겠다. 이거 먹어도 되나? 이거 보여줘야겠다. 이제 잘 보이겠다. 이 카다이프 면이 들어있는 이 두바이초콜릿 쿠키. 그래도 좀 참았을 수도 있는데 사실 이제는 감독님도 말씀하셨다시피 <laughs> 저는 개성으로 가야 되는. 너무 맛있는 거 아니야? 진짜 눅눅해졌는데도 맛있어. 바로 이 카다이프 면 때문에. 이 바삭바삭한 이 질감이 전 너무너무 좋아요. 강아지가 밖에서 킁킁거리네. 그리고 시사회 전에 업로드가 되진 않을 것 같아서 오컬트, 호러 이런 공포물 추천해주세요. 저는 유전 뭐 이런 거 다 봐요. 당연히 검은 사자들, 사바하 이런 거 너무너무 좋아했던 작품이고 추천 부탁드립니다. 강아지가 왔어, 강아지가. 힘들다. 아니? 뭐가 힘들어? 지금 뭐 했다고 힘들어? 저는 늘 이제 롤모델 분을 생각을 하거든요. 저희 스승님이신 이순재 선생님은
저희 공연 연습할 때 정말 스케줄이 많으셨어요. 근데 진짜 안 주무시고 와서 다 저희 하나하나 다 봐주시고, 근데 그때 교수님의 스케줄을 저희가 알기 때문에 막 꽃할배 찍고 막 이러셨을 때도 있어요. 저희 겹쳤을 때도. 근데 매니저분을 보내시고 그냥 집에 가라고 이렇게 하시고 저희를 그렇게 막 시간 있잖아요. 시간. 뭔지 아시죠? 크로스오버. 그거 하실 때도 진짜 그 대사를 엄청 많이 쓰잖아요. 근데 어린이 때 하시는 거를 안 하세요. 안 좋아하시고. 그래서 진짜 그 긴 거를 저희 이제 교수님 연구실? 네, 저희 연습실에 따로 이렇게 있었는데 그거를 계속 외우는 소리가 이 같은 시대에 살 수 있다는 것에 되게 감사해야 될 그런 거죠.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늘 뭔가 아 힘든데 약간 게으르고 싶은 교수님을 생각을 하면은.
와, 진짜 네가 뭔데 쇼? 이게 되거든요. 그래서 어떠한 기준이 될 수 있는 그런, 갑자기 <laughs> 교수님 이렇게 밖에 외부 일정이 있는 날도 뭐 내가 놓친 거 없나, 진짜 올데이 촬영 막 아침 새벽 다섯 시부터 하고 막 이렇게 해도 그냥 진짜 엄청 막 졸아가면서 다 보내고 그렇게 해야 후회가 없을 것 같아서요. 이 정말 주어진 시간이 많지가 않으니까.
모든 연기자분들 힘내세요.